사남빈 씨께서 여행 온 핏사눌룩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핏사눌룩은 방콕과 치앙마이를 연결하는 태국 북부 철도의 딱 중간 지점이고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수코타이 유적을 바로 옆에 두고 있는 도시로서 볼거리로는 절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잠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잘 잤네요. 침대가 예술입니다. 너무 편안하게 날 감싸주네. 그런데 어젯밤 그냥 잘 수 있나요? 라이브 방송 잠깐 켜서 구독자님들과 소통하며 맥주 한잔 먹고 왔는데 자고 일어나니 어젯밤 누구한테 맞은 것 마냥 여기저기 다 쑤시네요. 오늘 여기저기 다니려면 지금 일어나서 조식 먹고 욕조에 몸도 좀 담그고 해야 합니다만 몸이 말을 듣지 않네요.
믿고 보는 방송 사남빈 채널에 오신 여러분 모시고 또 모시겠습니다.
나오기 싫고 한숨 더 자고 싶었는데 뱃속에서 그놈의 시계가 자꾸 울립니다. 꼬르륵 꼬르륵 하고 어쩌겠습니까? 조식 해치우러 가야죠. 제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배고픔이요. 새벽에도 배가 고프면 뭘 먹어야 하죠? 그래서인지 자꾸 비만도가 올라가고 돼지가 돼가고 있네. 수영은 제 관심 밖인데 그래도 수영장 상태는 한번 보고 갑시다.
살아있네. 하나도 없다. 이야. 아, 둘러서 쑥 내려가지고, 어, 일단 내려가 보겠습니까?
어젯밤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바닥에 물이 많이 고여있네.
야, 이거 왜 이리 만들지? 이야, 이야, 수영장 입구가 예술이다. 와, 뭐 이래 만들었노? 대단히, 와.
한 바퀴 돌고 내려오니 머리가 빙빙 도네요.
야, 수영장 괜찮네.
외국인이나 애들이나 수영장 사용하지. 태국 사람들, 저같이 현지인화된 사람들은 수영장 잘 사용하네요.
어제 비가 와서 그러나 물에 이물질이 많이 떠다니네요. 제 콘도 옥상에도 멋진 수영장이 있는데도 일 년에 한 번 사용할까 말까 합니다.
미지근한, 물이 미지근하게 아주 좋습니다.
귀찮아요. 이 호텔 너무 좋습니다. 삼 일 있는 동안 밖에서 밥 먹어본 적이 없이요. 아침 저녁을 모두 여기서 해결합니다. 음식이 너무 맛도 좋고 서비스가 기똥차네요. 세 접시, 네 접시 배 터지게 먹고 만 원이면 끝입니다. 이 층 뷔페에서 커피 먹고 오면 되는데 분위기가 안 살잖요. 멋진 분위기에 육십 밧에서 칠십 밧 착한 가격으로 커피를 먹을 수 있는데 감사할 따름입니다. 하다못해 스타벅스가 백 밧이 넘고 태국 유명 커피 체인점인 아마존이 칠십 밧 이상이에요. 그래도 여기는 나름 사성급 호텔인데 이 정도 가격이면 혜자죠.
제 집입니다.
뭐 한 것도 없이 여기 피사눌룩에서 벌써 삼 일째요. 당초 계획은 이틀만 있다가 가려고 했습니다만 지금 제가 있는 호텔, 잠자리, 먹는 거 부대 시설이 너무 좋아서 연장을 무려 이틀이나 했네요. 솔직히 태국 중부는 별로 갈 데가 마땅치 않은데 이 호텔이 너무 좋아서 오래 있었슈. 내일이면 체크아웃 해야 되는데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며칠째 있다가 다른 도시로 가기에는 좀 껄쩍지근해서 근처 유명 사원이라도 가려고 해요. 사원은 그만 가고 싶은데 갈 곳이 절뿐이요. 여러분 아시죠? 전 무교입니다. 라고 말하고 싶지만 저는 무교가 아닙니다. 사람빈교입니다. 즉, 전 저만 믿는다는 말씀입니다. 서론이 길었네요. 아무튼 사원이든 어디든 가봅시다. 다행히 호텔 가까운 곳에 피사눌룩에서 제일 큰 사원이 있다고 해서 걸어가고 있는데 가는 길에 뭐 딱히 볼 게 없네요. 혹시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태국 중북부, 나콘사원, 피사눌룩 등 진짜 볼 게 없습니다. 제발 이쪽으로는 여행하지도 말고 저 같이 차 끌고 방콕에서 치앙마이까지 가는 것도 제가 볼 때 미친 짓이요. 왜 자꾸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차를 팔든지 해야 이런 힘든 여행을 안 할 것 같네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먹고 사는 사남빈입니다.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제가 태국 여행을 좀 많이 했잖요. 태국 소도시든 어딜 가나 세 가지는 꼭 있는데요. 일단 강이나 호수, 야시장, 마지막으로 사원. 핏사눌룩도 보시는 바와 같이 북에서 남으로 흐르는 강이 있습니다. 이 강을 남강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여하튼 이 강이 흐르고 흘러 방콕 짜오프라야 강을 이루죠. 그리고 태국 전국에 포진해 있는 수많은 야시장들. 태국은 아주 아주 더운 나라라 뜨거운 낮에는 사람들을 잘 볼 수가 없습니다. 낮에 다들 어디서 뭐 하는지는 몰라도 여행을 가서 낮에 돌아다녀봐요. 큰 길이든 작은 길이든 사람들이 없이요. 그래, 아, 이 동네는 사람이 별로 없구나 생각하고 저녁에 야시장 구경 가면 어마어마한 인파에 놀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요. 저도 그래요. 처음 태국에 살 때는 낮에도 돌아다니곤 했는데 요즘은 낮에 안 돌아다녀요. 더워 죽을 수도 있어서요.
เป็นโสดทำไมกูไปให้เศร้าเหงาสวงไม่คิดจะหาคู่ควงเดี๋ยวจะล่วงพ้นวัยไปเปล่าเกิดมาเดียวได้จะตายเพราะความเหงาเศร้าแต่งงานกันเสียเถอะเราอยู่ว่างเปล่าไม่ดีอะไรเป็นโสด
우와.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다.
전 동남아를 좋아해서 여러 아시아 나라들을 방문했었는데 이렇게 사원 많은 나라는 없을 거요. 그냥 어딜 가나 중심가에는 사원이 터를 잡고 있죠. 전 사원 별로 안 좋아하는데 보통 소도시들은 볼 게 사원뿐이요. 그래서 인터넷에 좀 찾아봤어요. 도대체 태국에는 사원이 왜 이렇게 많은지. 일단 태국 국민의 구십 퍼센트가 불교도이면서 또 이분들이 신앙심이 장난이 아니요. 태국에선 승려들은 국민들로부터 특별한 대우와 존경을 받아서 그런지 스님들의 특권도 엄청 많은데 버스, 기차 터미널 같은 곳에 가면 스님들을 위해서 대기하는 대기실이 따로 있을 정도이니까요. 여하튼 승려에 대한 대우가 상당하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이런 지위를 악용해 범죄를 저지르는 부패 승려들도 있다고 하네요.
제가 보기에는 국왕님 다음으로 스님들이 넘버 투 정도는 돼 보이네요. 과거에 병원 등 기반 시설이 없을 때는 사원이 그 역할을 대신했는데 학교, 병원, 고아원, 마을회관 등의 많은 역할들을 했다고 하네요. 확실한 건 태국에선 스님들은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전기를 걷다 스님들을 만나면 일단 피합니다. 스님들이 무서우면서 인사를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해서 일단 하이방이요. 실제로 스님들을 보면 왜소하면서도 카리스마가 쩝니다. 호텔에 있는 것보다 오랜만에 사원 보니 기분은 좋으나 사원은 이제 제발 그만 올래요. 마이 봤다 아이가. 내일이면 또 다른 도시로 이동해야 해서 오늘 한 건 없는데 호텔 가서 내일을 위해 몸조리 좀 해야 하고 가방을 사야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